안녕하세요, 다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좀 빨리빨리 영상을 진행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은 쑥떡 액괴랑 <clears throat> 청포도 나라의 앨리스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핸드폰이 지금 터치가 잘 안 맞아서 영상이 좀 느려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게 쑥떡 액괴를 소개해볼게요. 일단 이거는 묻진 않는데 좀 묻을 것 같은 기분 들잖아요. 그런 액괴예요. 이게 몰드도 되게 잘 되고 랩도 되게 잘 돼요. 이런 식으로 풍선도 되고요. 여기 이런 액괴입니다. 다음은 이 액괴 소개해볼 건데 이거는 청포도 나라의 앨리스입니다. 이게 아직 미완성작이어서 소개 그냥 안 하려 했는데 이게 그냥 가장 장추 들어가는 거에 두 개를 소개하는 거라서 액괴로는 시작한 거거든요. 그래서 액괴 영상도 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이렇게 랩도 잘 되고 잘 늘어나고 은근 잘 흘러요. 저 배속도 거의 안 났어요. 아무튼 이렇게 풍선도 되게 잘 되는 편 액괴고요. 이렇게 되게 갖고 놀기에 좋은 액괴고 손에는 전혀 안 묻습니다. 전혀. 둘 다 전혀 안 묻고 끈적임도 아예 없어요. 그쵸? 제가 길게 못 찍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편집할 때도 되게 말이 좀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좀 짧게 삼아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청포도 나라의 앨리스와 쑥떡 액괴를 소개를 해봤는데요. 이름을 되게 못 짓는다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름을 되게 못 지어요. 그래서 이름을 못 지어서 제가 그냥 색깔에 맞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액괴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